지난 이천칠 년 팔월 이십일 저녁 여덟 시경에 이십 대 여성 두 명의 부모님이 급히 용산경찰서를 찾아왔습니다. 직장 동료인 두 사람이 금요일 저녁에 같이 퇴근한 이후에 연락이 두절됐다면서 실종 신고를 직접 하러 왔던 겁니다.
음.
음.
근데 보통 이십 대는 이제 한창 이렇게 혈기왕성하니까 뭐 그냥 갑자기 야 바다 보러 가자 뭐 놀러 갈
네.
음, 금요일이니까.
수도 있고
음,
주말이니까, 금요일이니까.
뭐 어, 주말이니까 어, 뭐 그런 경우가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저희도
음.
예.
처음에는 단순 미귀가 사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건 뭔가 좀 이상하다.
음,
어.
음.
어.
실종된 여성 두 분이 강남에 있는 인테리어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네.
두 분 다 지방에서 이제 올라와서 각자 자취를 하고 있었고, 이제 주말 내내 이제 휴대폰이 꺼져 있으니까 이제 평소 부모님들이 전화 통화도 자주 하고 했는데
음.
어, 이상하다구나.
이런 일이 없으니까 이제 많이 불안해 하셨던 거죠.
아.
그렇죠.
원래 연- 연락이 자주 되던 딸인데 갑자기 연락 안 되면
네.
더 그렇죠.
이거는 부모
어.
걱정이 바로 되죠.
입장에서는 아우.
더 그렇죠. 예.
그래서 부모님들이 월요일에 회사에 또 연락해 보니까 회사에서도 오늘 결근했다. 같이 근무하시는 다른 여성분도 같이 결근했다.
어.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회사에 찾아가서 서로가 만난 거죠.
아.
아.
음.
만나서 저희 이제 경찰서로 와서
같이.
아.
실종신고를 하게 됩니다.
아. 뭐 주말에 놀러 가느라고 잠깐 부모님께 연락 안 할 수는 있다고 치지만 결근까지 한 거는 이게 뭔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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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사라진 딸들을 찾아서 경찰서에 같이 오신 거죠.
제일 급한 게 이제 저희들이 여성분들의 위치를 확인하는 거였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범죄에 연루된 확실하지 않은 이상 경찰에서 휴대폰 위치 추적이라든가 이런 권한이 전혀 없었습니다.
야.
그 당시만 해도 이천칠
이천칠 년도에는.
예.
년도니까.
그때는 일일구에서만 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는.
음.
일일구에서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일일구에 위치 추적을 요청드렸는데 그때 휴대폰이 마지막으로 사용된 곳이 고양시에 있는 장항 아이씨 부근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음.
장항 아이씨.
예, 예.
음, 아이씨.
거기서 뭐가 발견되긴 됐나요?
아니, 뭐 씨씨티비로는 확인된 건 없었고요.
네.
거기 가보니까 논밭만 있는 허허벌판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손전등을 들고 논두렁에 내려가보고 그렇게 주변 일대를 이잡듯이 뒤졌는데 그때는 특별한 단서가 될 만한 건 없었습니다.
아.
음,
먼저 철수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저한테 울면서 너무 고맙다고 그분들이.
음. 아, 얼마나 애가 타셨겠어요.
그러니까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애가 타셨겠어요.
절망적이고 애가 타고 막 그냥 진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죠.
음.
자, 지금부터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실종 여성분 그 두 분을 조미진 씨 그리고 윤하나 씨로
음.
음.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새벽에 돌아온 형사님들은 몇 시간 눈을 딱 붙이시고 일단 바로 실종자 부모님들과 또 어디론가 같이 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실종자 중에 하나씩 휴대폰이 다행히 어머니 명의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어머님을 모시고 통신사로 가서 이제 통화 내역을 이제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아.
본인이
근데 실종 당일 새벽에 번호가 하나 찍혔는데, 근데 아, 이거 좀 큰일 났다 싶더라고요.
네? 뭐가요?
왜요?
하나 뭐 하나 시켰었어요.
실종 당일 새벽 두 시 이십 분경에 일일이 신고한 내역이 있더라고요. 핸드폰으로.
야.
근데 보통 보면 우리가 한 십 초, 이십 초씩 통화하는데 정확하게 딱 일 초. 일 초만 딱 하고 전화가 바로 끊겼습니다.
음.
이야, 이거 이상하다.
어, 뭔가 일 초면은 누르고 바로 끄는 거거든요.
바로 끄는 거예요.
자, 일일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전화를 실수해서 누를 수 있는 번호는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거 보면 일 초라는 상황을 짐작해 본다면 누군가 신고하는 것을 바로 제압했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음,
그러면 실종된 여성분들 옆에 누가 있었단 얘기 같은데, 야, 그러면 이게 또 불안해지는데요, 이게.
아, 너무 불안해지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일일이 신고 번호가 찍힌 걸 딱 보고 아, 이건 단순 실종이 아니다.
네.
음.
그렇게 생각했는데 삼십 분 뒤에 또 휴대폰 통화 내역을 보니까 카드사에 에이아르에스 조회를 했던 내역이 나옵니다.
새벽에.
아.
대체 뭐 때문에 전화를 했는지 모르니까 또 이제 카드사로 찾아갔죠.
음.
네.
근데 그것도 뭐 본인이 아니니까 안 알려주더라고요.
음.
개인정보가, 예.
아.
개인정보가 있으니까.
이게 왜냐하면 이제 실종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범죄 혐의가 무조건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지금까지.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실종 사건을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장애에 자꾸 부딪히게 되죠.
근데 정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통사정을 했죠. 금요일 밤부터 나흘째 이제 연락이 안 된다.
음.
한참 실랑이를 하니까 이제 카드사에서는 마지막에 딱 사용한 내역만 확인을 해주더라고요.
아, 마지막 사용?
예, 최종적으로 사용한 것만.
뭔가 또 사정을 하니까.
오.
아, 야, 그래도 다행이네요.
그러니까요.
어디, 어디, 마지막 사용처가 어디예요?
새벽 여섯 시 이십오 분에 송파에 있는 한 편의점에서 현금 백만 원이 인출된 게 확인됐습니다.
아, 돈이 인출됐구나.
하, 새벽에 백만 원.
여섯 시에 송파.
아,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요?
아, 이게 점점 뭔가, 예.
이상하죠. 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씨씨티비 받으려고 현금 인출기 이제 관리 업체에다가 전화를 하니까 자기들이 이제 확인 후에 이제 연락을 주겠다 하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좀 초조했는데 이제 한참 있다가 이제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음.
네.
저는 전화 받자마자 그냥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이거부터 물어봤어요. 그래서 분들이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
모르겠다?
모르겠다고요?
어.
예.
씨씨티비 찍히긴 찍혔는데.
저 이제 도대체 그래서 어떻게 찍혔길래 그런 건지 그때 찍혔던 용의자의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죠.
아, 이게 씨씨티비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 이게 모자를 쓰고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 검정색 모자를 쓰고 고개를 숙이고 있으니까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단정하기가 어렵겠다, 이건.
그러네요, 진짜.
아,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갔으면은,
음. 숙여도 약간 턱선이나 여기.
예, 이런 게 보면은
저희도 저 화면을 보고 처음에는 진짜 좀 허탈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길 자세히 보면 뭔가 또 보이기는 합니다.
여기서요?
네.
예.
뭐지?
뭐지?
지금 여기 뭐 보이십니까?
어?
그렇죠?
예.
네.
자세히 보면 귀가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음, 그러네요. 예.
아.
자세히 보시면은 귀가 바깥쪽으로 많이 뒤집어져 있어요.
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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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다는 얘기군요.
예, 이렇게 뒤로 이렇게
아,
아, 뒤로
뒤집어져 있는.
귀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붙어 있. 아, 우리처럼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아, 그러네.
그리고 모자를 보면은 밑에 하얀 줄이 쳐져 있죠.
아, 그 모자에 약간 살짝
네, 예, 예,
예,
희미하게 하얀 흰 줄이 있어요.
예, 예.
예, 테두리, 테두리.
저건 보여요, 확실히.
이게 더 만든 남성용 모자였습니다.
아,
아.
남성용이면 아,
남성욕이면 일단은 남자분이 샀을 가능성이 좀 더 크긴 한 거네요.
그렇죠.
네.
예, 예.
그럼 일단은 지금 실종된 여성들의 카드를 이용해서 어떤 모르는 남자가 지금 돈을 인출했다는 거잖아요. 일단 뭐 납치 강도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음,
실종 신고가 삼 일째 되던 날에 형사님들의 불길한 예감이 어, 안타깝게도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아 왜?
아, 왜요?
같이 한번 보시죠.
왜?
예.
실종된 이십 대 여성 회사원 결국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이,
아이.
연락이 끊긴 지 닷새 만에 이곳 경기도 고양시 한강 하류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이. 아유. 참.
아이,
음.
고양시 한강변에서 제 하의가 벗겨진 이십 대 여성 변사체가 발견이 됐습니다.
네.
관할 경찰서에서 지문조회를 했더니 이제 하나씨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아버님을 모시고 일단 영안실로 갔습니다, 저희는.
아우. 소식을 듣고 얼마나 하늘이 무너지셨을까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음.
근데 이제 하나 씨의 또 사인을 확인을 하려고 국과수에서 부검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때 조 형사님의 눈에 뭔가 예사롭지 않은 게 보였다고 해요.
안내판이 이제 눈에 탁 띄더라고요. 그날 이제, 예, 누구, 누구 몇 명 부검하는지, 부검할 사람
안내판이요?
음, 네, 네.
이름, 나이, 뭐 발견 상태 이런 걸 이제 간단하게 적어두거든요.
음.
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좀 뭔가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보니까
뭐가, 뭐가 이상하지?
뭘 보셨길래 자해하는 거죠?
인천 해경에서 발견해가지고 부검을 의뢰로 왔는데 입간판에 이십 대 여성, 발견 장소 김포 한강변.
아.
헉!
나체 상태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예요.
어, 발견된 상태와 연령대가 비슷하네요?
음.
그렇죠.
근데 일단은 지금 신원이 안 밝혀진 상태로 부검을 왔다는 얘기.
신원 미상, 예, 예,
그쵸, 그쵸.
네.
예.
뭐 이름이나 이런 걸 특정할 수는 없지만 누구인지 발견되었을 때 상태가 아까 하나 씨 상태랑 비슷한 거잖아요.
네, 네, 네. 비슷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보는 순간 느낌이 좀 쎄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적사항이 나왔냐 그러니까 부패가 너무 심해서 현장에서는 확인은 안 됐고 왼손 엄지에 밴드 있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거를 붙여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왼손 엄지.
그리고 그 예, 왼손 엄지만 지금 먼저 감식을 의뢰, 의뢰한 상태다.
아, 예. 야.
아.
네, 미인 씨가 맞다 하더라고요.
아유, 아유.
음.
아니 나는 그, 그 죽은 두 여성분이 그 버려졌다는 것도 너무 가슴 아픈데 음.
피해자.
거기에 그 신혼 이상으로 해서 거기에서 만났다는 게 아 이게 너무 가슴 찢어지네.
만난 거.
맞아.
네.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런 스키 경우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야, 얼마나 마지막 가는 길이 무서웠으면은
그래요.
음.
예.
저렇게 같은 부검실에서 같이 옆에 같이 나란히
그러니까.
아.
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
그러면 부검을 했을 거고 사인이 나왔나요?
네. 두 분 다 다 경부 압박 질식사로 확인됐습니다.
아.
그 성폭행 당한 흔적도 확인됐고요.
아이.
긴급으로 영장을 받아서 실종자의 카드 내역, 통신 내역 다 조회했는데요. 실종 당일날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종 당일 새벽 두 시 십육 분에
네.
네.
홍대에 있는 한 커피숍에서 만 이천 원이 결제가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일일이 신고를 할 때 위치가 합정으로 확인됐고요. 삼십 분 뒤에 고양시 장항아이씨에서 카드사에 전화를 했고 삼십팔 분 뒤 고양시 구산동에서 한 번 더 카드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시간 후에 송파에서 현금을 인출한 게 확인됐습니다.
아.
어.
동선이 지금
야. 지금 이렇게 이제 동선하고 시간을 좀 맞춰보니까 단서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홍대에서 합정까지 육 분,
네.
합정에서 장항 아이씨까지 삼십 분 걸렸으면 멈추지 않고 차로 그냥 계속 달렸다는 얘기가
갈 수 있는, 그쵸, 그쵸, 그쵸.
네.
되죠.
근데 제가 보기에 지금 일일이에 전화를 눌렀던 게 바로 이 육 분 간격이거든요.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차를 타자마자, 근데 그러면 이 두 분에게 차가 있었나요?
아, 차는 없었어요.
차가 없었어요?
예.
그러면 뭐 이동을 하려고 누군가의 차를 얻어 타거나 아니면 뭐 택시를 탔다든가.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홍대 커피숍 근처 씨씨티비에서 이제 두 사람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했는데요.
네.
가게 바깥에서 나간 후에는 두 분의 이제 하반신만 씨씨티비에서 확인이 됐거든요.
네.
아, 여기도 각이 안 좋았군요.
그렇죠.
있긴 있었는데 안 찍힌 거네요, 그렇죠?
또 안 찍혔네. 또 안, 또 안 찍혔네.
그래서 이제 다리 네 개가 어디로 가는지 이제 지켜보고 있으니까 가다가 잠시 멈추고는 잠시 후에 앞에 차가 한 대 섰고요. 그러고 그 차에 올라타는 것까지는 확인했습니다. 그 추정은 차를 탔는데 그 차가 뭐 택시인지 개인 차인지 그것까지는 확인을 못했고요.
아,
아.
정말 바닥으로만 되어 있었나 보네, 이 각도가.
그러니까 이 각도가.
조금만 위어서도 택시인 줄 알 수 하신.
아, 너무 안타깝다.
차종이랑 색깔은 저희가 확인했는데요.
네.
네.
뭐 당시에 뭐 국민차라 불릴 만큼 너무 흔한 차다 보니까
네.
아하.
특정은 할 수 없더라고요. 예.
음.
지금 두 명이 차에 탔는데 한 명이 운전하면서 동시에 두 사람을 다 제압하는 것은 사실 쉽진 않아요.
네.
음.
그렇게 보면 공범이 있지 않았는가.
아. 아, 그죠. 두 명 이상이었을 거다라고 이제 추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데 조수석에나 뒷좌석에 누가 다른 사람이 타고 있었다면 과연 그 차를 쉽게 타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 네. 아, 그렇죠.
누군가 다른 사람이 있는 차를 굳이, 모르는 사람이 있는 차를 굳이 타지 않았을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다른 공범은 다른 차량을 이용해서 아마 미행을 해서 따라가지 않았을까.
아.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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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를 했는데 차량을 추적할 만한 뭐 단서가 아무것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불가능한 얘기죠.
사실 그 각도만 보고 이렇게 여기까지 추론을 하신다는 것도 저희 입장에서는 좀 대단하다 생각하는데 수사가 계속 이어지기에는 너무 좀 단서가 작은 거죠.
대단한데.
없죠. 네.
계속해서 뭔가 이제 벽에 부딪히는 느낌이 드는 거죠.
어.
그렇죠.
거기서 뜻밖의 상황이 하나 펼쳐집니다.
이제 어떤 남자가 이제 길에서 이상한 걸 주웠다고 신고를 해서 출동을 했습니다.
네.
출동을 했더니 그 휴대폰을 이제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아오는 길에 이제 저희를 만난 거죠.
아.
아, 분실 신고를 받은 거네요.
그렇죠.
야, 이거는 진짜.
차를 타고 강변북로를 가다가 소변 보려고 갓길에 잠시 차를 세우고 이제 풀숲에 들어갔는데 햇빛에 반짝거리는 이제 휴대폰을 발견한 겁니다.
네.
네, 형사님들은 또 이 휴대폰으로 새로운 단서를 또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휴대폰이 어쨌든 발견돼서 떨어진 곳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거기에 누가 있었겠습니까?
범인들.
그렇죠.
담배꽁초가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어.
거기가 도로에서 풀숲으로 좀 들어가야 하는 곳이거든요. 지나가다 잠시 차를 세우고 담배 필 만한 장소는 아니에요.
음.
어.
아, 이거다.
싶어서 떨어진 공추를 전부 수거해서 국과수에 분석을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또 나와야 되는데 이 참.
근데 이게 또 분석 결과 나오는 게 일주일 넘게 걸리거든요.
아이, 맞아, 오래
네.
그러니까 분석 의뢰해놓고 저희는 또 그 사이에 다른 수사를 해야죠 또.
걸리지.
야.
음. 그때 당시에만 해도 굉장히 생소했던 통신수사를 제안합니다.
아, 이 통신수사는 특정 시간에 통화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하는 건데 같은 시간대에 같은 장소로 이동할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죠. 사람이 워낙 왔다 갔다 다양하니까.
그다음에 뭐 차량 갓길이고 뭐 이런 곳이라면.
그렇죠.
근데 이 사건의 경우 예를 들어서 합정, 고양, 송파 이렇게 뭐 여러 군데를 이동을 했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서 나온 전화번호와 그 장소들의 공통된 번호들이 있을 거예요.
아.
같은 시간대에 통화한 번호들 중에 범인들이 서로 공범이 있다면 통화한 있을 가능성이 높죠.
아. 적어도 아니면 같은 그 기지 구간에 있거나
그렇죠.
음.
음.
공범들끼리도 차를 다르게 이동했다면 통화를 했을 가능성이 높죠.
연락을 했을 수 있으니까.
그 당시만 해도 이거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았어요.
어, 그래요?
데이터가 막 쭉쭉 나오고 막 이러지 않고
아.
어.
그 엑셀로 받아가지고 무지하게 분석을 수백 대 수천 대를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제안을 했고요.
네.
제가 이, 여기서 못 찾으면은 이거 미제로 남는다.
네.
그런 뭐 절박한 심정이었죠.
마음으로.
아, 그거 찾는 거 진짜 하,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
그래서
그렇게 분석 작업은 밤새도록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여섯 시 아주 수상한 번호를 세 개나 발견합니다.
대단하다.
아.
작업하던 후배가 형님 뭐 이상한 번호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통화 내역 보여주더라고요.
아, 예.
네.
피해자들이 휴대폰이 사용된 시간대에 같은 기지국을 사용한 휴대폰 번호가 세 개가 똑같이.
아, 이동을 하는구나.
네.
아.
아.
그러니까 피해자들하고 동선이 겹치는 번호가 나왔다는 거잖아요.
네.
야. 그러면 아까 그 세 명이라고 그랬는데 그 셋을 추격하는 일만 남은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세 명 인적사항 확인했더니 세 명 다 송파구에 같이 살고 있더라고요.
아.
어.
송파구, 송파구. 아까 그 현금 인출했던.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놈들이 맞구나 하고 더 확신을 했고요.
네.
일단은 뭐 만약을 대비해서 총도 챙기고 수갑도 넉넉하게 챙겼죠.
음.
저희가 그 집 앞에서 이제 잠복을 이제 하게 됐고,
그냥 집에 누가 있긴 있었어요?
예. 불은 꺼져 있었고 티비 불빛만 비치고 있더라고요.
음, 안에 티비가 누구.
음. 안에 사람, 사람 있긴 있네요.
그 뭔가 안에 사람이 있긴 있었어.
예.
티비가 켜 있는 거 보니까 문 열려 있고.
있긴 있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저희가 한 한 시간 정도 기다려도 뭐 아무런 움직임이 없어요, 집안에서.
음.
그냥 마냥 기다릴 수도 없어서 저희들이 이제 작전을 이제 변경합니다. 저, 저하고 오룡이하고는 걔들이 사는 집 바로 건너편 옥상으로 가서 방안을 감시하고, 나머지 형사들은 건물 입구, 걔들이
어떻게요?
아, 네.
나오는 건물 입구를 이제 지키고 있었죠.
네.
음.
저희 형님이랑 이제 건너편 빌라 옥상으로 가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한두 시간 정도 지나니까 갑자기 삼 층 그 계단 센서 등이 탁 켜지는 거예요.
아예.
아.
어.
나오고 나오자마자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가더니 오토바이를 타고 이제 일단 사라졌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오토바이를 번호를 이제 저희가 확인해서 급히 조회해 보니까 저희가 쫓고 있는 용의자 중에 한 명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
그럼 그 탄 사람이 그 용의자겠지.
음.
그때 용의자로 추정되는 남자가 추리닝 입었더라고요. 그럼 분명히 금방 돌아올 거다.
음.
외출복이 아니고 추리닝
아, 추리닝복
예.
입었으니까 예.
입었으니까.
들어오는 거 잡자, 검거하자.
음.
조 형사님의 추측대로 정말 오토바이가 금방 돌아왔습니다.
네.
남자가 주차를 하려던 그때 숨어있던 형사님들이 총출동해서 급히 다 붙잡았습니다.
어.
갑자기 이놈이 형, 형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어, 들어.
거기서. 이제 삼 층에 있는 애들 들으라고.
들으라고, 들으라고.
예.
신호를 주는 거야 또.
아.
이제 상황이 이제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바로 이제 저희가 이제 집으로 뛰어 올라갔죠. 집 안에 들어갔더니 인기척은 없고 티비만 켜져 있고 있었어요. 없어.
곤방 나갔네. 곤방 나갔어.
예.
아니 근데 참 어디로 튄 거죠? 입구 다 있었고 주차장 있었고 그럼 창문으로 뛰었다는 얘긴데?
음.
창문도 저희가 지키고 있었잖아요.
예, 다 지키고 있었잖아.
빠져나갈 데가 없습니다.
예.
음.
그럼 그 이 안에 있다. 옥상밖에 없다.
예.
음. 예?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니까 두 명이 팬티 차림으로 너무 급하니까 옥상 입구 그 계단에 쪼그려 갖고 앉아있더라고요.
아휴. 아니, 그게.
아, 기가 차다. 어이가 없다.
아까 전에 제가 그 추리닝 차림의 그 용의자의 명의 오토바이 타고 가는 사람 있죠? 그 남자가요, 범행하고 아무 관계 없는 사람이었어요.
아, 이건 뭐야. 잠깐만.
왜, 왜 관계가 없어?
아, 용의자의 명의의 오토바이를 탔다면서 그, 그, 그걸 누가 타고 온 거야? 말이 안 되잖아.
그 누군데요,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용의자들이랑 한 집에 사던 그 동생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냥, 그냥 한 사람 동생.
음. 예.
예.
아, 그러면 나머지 공범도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일단 옥상에서 팬티바람으로 붙잡힌 용의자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다 주범으로 밝혀졌고요.
응.
그 주범을 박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네.
박 씨. 그리고 남은 공범을 이제 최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형사님들은 급히 최 씨의 행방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 만화방에서 어떤 남자를 딱 발견했는데 그냥 보자마자 바로 최 씨임을 알았대요.
어떻게 알죠? 최 씨를 본 적이 없고 사진으로만 봤을 때.
다 알고 있습니다.
귀가 뒤집어져 있었습니다. 나오는.
아, 씨씨티비.
에.
저기다.
그치, 특이하니까.
야, 그거를 또 잊지 않고 보자마자 아셨대요.
항상 다니면서 귀를 쳐다보셨겠군요.
귀, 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인정하던가요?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이제
네.
음.
집에 가서 현금 인출기 씨씨티비에 찍혀있던 모자, 그거를 저희가 발견했거든요.
야.
그러더니 이제 인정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저희가 결정적으로 담배꽁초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국과수에 물어보니까 범인들의 디엔에이하고 일치한다.
아.
어!
그것도 일치한 거예요.
아이,
이제 직접 증거가 다 나왔네요, 이제.
그러네.
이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아. 아. 왜요?
아이.
그냥 보시죠.
네, 서울 홍대 앞에서 실종된 뒤에 숨진 채 발견된 여성 회사원 두 명의 살해 용의자들이 붙잡혔습니다.
그럼 손님을 두 번만 태운 거예요?
아유 씨.
음, 몇 번, 몇 번 더 탔습니다.
뭐야, 몇 번을 더 태우다는 게 뭐예요?
그래서 대뜸 피의자한테 몇 명 죽였어?
음. 어.
물어보니까 그놈이 세 명이요.
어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두 명이잖아, 거기는.
그 다른 피해자가 또 있었구나.
그럼 한 명이 더 있었던
네,
한 명이 더
거예요?
네.
있었던 거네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팔월 이십 날 강남에서 여성 한 명이 실종됩니다.
아.
음.
그리고 오 일 후에 한남대교 근처 수중에서 변사체를 또 발견이 됩니다.
아.
아.
그 사건은 저희들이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얘들 자백으로 저희가 이제 여죄가 이제 밝혀졌던 거죠.
음.
아.
아,
아, 진짜. 아니, 왜 그랬대, 이놈들은.
그러면 이 범인들은 대체 뭐 하는 놈들이에요?
그 박 씨는 택시 운전을 하면서 생계를 꾸려가던 사람이었고요.
음.
나머지 두 사람하고는 이제 온라인 게임을 하다가 이제 만난 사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박 씨가 두 사람한테 도급 택시를 빌려서 이제 범행을 하자고 먼저 제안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도급 택시요?
예.
택시 회사가 기사를 직원으로 채용하지 않고 어, 놀고 있는 차, 쉬는 차를 그냥 대여를 해주는 거예요. 신원 확인할 필요도 없어요. 차만 빌려주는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강력범죄 많이 이용돼서 문제점이 막 드러나왔었었죠.
음.
청주 일대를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연쇄살인마 중에 안남기라고 있는데 이 범인도 도급택시를 이용해서 범죄를 당시에 저질렀습니다.
음.
굉장히 위험해서 지금은 도급택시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다고 해요?
그냥 하는 말이
셋이 야식집을 차리기로 했답니다. 운영 자금으로 이제 삼천만 원이 필요했는데 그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이제 범행을 모의했고, 모의할 때부터 이제 무조건 범행 후 살해한다 이렇게 계획을 잡았더라고요.
미친.
야, 이건 그러니까 돈 먹을 때까지 사람의 목숨을 그냥 증거인멸로만 생각한 거예요.
아, 진짜.
그 저희가 뭐 수사하면서 제일 어이없고 화가 났던 게 걔네 세 명이 살해하고 뺏은 돈이 백오만 원입니다.
네.
그러고 강남에서 납치했던 여자한테 오만 원.
오만 원.
아유.
목표 금액을 채우기 위해서 범행을 계속할 생각이었다는 게 저희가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진짜. 세 명 죽이고 백오만 원을 벌었는데 계산적으로 하면은 삼천만 원 모으려면은 구십 명을 애들이 죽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쵸.
네.
예.
미친놈들이에요, 진짜.
맞아요.
아니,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세 사람 다 일 심에서 무기징역 선고받았습니다.
아유.
근데 박 씨를 제외한 두 명인 주범은 박 씨인데 자기들이 왜 형량이 똑같냐면서 항소를 했습니다.
당연하지.
근데 재판부에서는 안 받아줬죠.
항소를 해요.
셋 다 무기징역 받았습니다.
다, 다,
에휴.
네.
그걸 뭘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게 주범 공범이 중요하냐?
이거 다 주범이지 뭐.
니들이 한 짓을 생각해라, 이놈들아.
다 주범이야.
아유, 진짜.
지들끼리 이렇게 사건이 다 해결되고요.
참.
칠 개월이 지난 어느 무렵에 형사님들에게 한 통의 편지가 도착을 합니다.
편지요?
네.
주범인 박 씨가 직접 써서 보내온 편지인데요.
음.
자, 이거를 이제 정환 형이 한번 네, 읽어주시면.
내가? 여기 주범의, 주범이 쓴 편지라는 거죠.
어, 진짜 편지네요?
예, 맞습니다.
강력 사 팀 형사분들께 잘들 지내고 계시죠? 얘는 벌써 여기서 틀렸어. 잘들 지내고 계시죠? 야, 저도 벌써 이곳에 온 지 육 개월이나 넘었네요. 세 사람을 살해한 크나큰 죄를 저질렀는지 한숨만 나옵니다. 뭐 주, 주줄이 뭐 주절주절 막 써놨네. 글을 쓰게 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체포될 당시 가지고 있던 현금 칠십만 칠천 원은 피해자들의 것이 아니라 저희 컴퓨터를 팔아서 <laughs> 마련한 것이라고 경찰서에서 조사받을 때 말씀드렸고, 또한 형사님들께서도 차후 그 돈을 찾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법원 쪽에서는 그 돈이 증거나 영수증이 없어 돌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음.
야, 그럼 이거 돈을 달라는 거예요? 이곳에서 마저 빈부의 격차를 느껴야 하는 제 자신이 초라합니다.
하고 있네 아주. 사람 목숨 죽여놓고 지들 돈 칠십만 원은
돈 달라는 거야.
형사, 형사님들, 형, 형사님들께서도 그 부분을 법원에 말씀 좀 해달래요.
받고 싶어서 편지한 거네.
돈 받게. 들 아냐? 이 원본이에요? 아, 원본을 좀 어떻게 해.
왜?
나 만졌잖아.
기분 나쁘죠?
아,
여기 뒷면도 혹시 그리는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아이, 내가 만졌으니까 나만 만질게, 만지 마요.
뒷면도 있대요.
뭐라는 거야?
추신을 또 써놨어요, 뒤에다.
소신. 삼월 이십칠일이 항소심 선고일입니다. 그 전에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야, 진짜 미친.
<laughs> 야, 내가, 내가 미친놈 될 것 같은데, 이 편지 읽으니까?
아우 골치야. 아우 머리 아파.
와.
나도 이런 진짜 처음 본 것 같아.
아니, 항소심 하기 전에 해결해달라. 야, 지금 너, 니, 니네 지금 얘네 무슨 니네 빚 받니?
몇 월 며칠까지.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